유하연아. Hi, 반갑습니다. 나의 방송 아까 천일이니까 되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 트위치에 있을 때 트위치에서 제일 처음 이제 스트리머들 소개받을 때 아, 방송한 지 몇 개월 됐어요. 아, 저 이제 이 개월이요. 저 이제 삼 개월이요. 딱 이랬었거든. 그 기억이 되게 있어. 근데 지금 이제 어, 이, 이 년 반? 막 어, 삼 년 돼가나? 막 이러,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야, 천일. 일단은 이천십육 년 시월에 한 달간 취미로 방송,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삼월 일일 정식 전업 방송 시작, 이렇게 됐거든요. 어, 나 약간 방송 얘기하는 방, 방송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내가 천일 동안 방송 어떻게 했는지 약간 되돌아보는 그런 타임? 이제 에어프랑스를 다, 다니면 프랑스에 가면 파리 안 가면 호텔에 좀 하루 있어야 돼요. 되게 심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그때부터 엄청 봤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니까 좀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드는 거예요. 워낙, 워낙 저도 게임 많이 하니까 한 육 개월을 사실 이천십육 년 중순부터 방송해봐야지 하고 시월에 겨우 킨 거예요. 막 마이크랑 이런 거 다 엄청 막 밤새서 고르고 막 근데 일하면서 하니까 삼 일 하고 오 일 쉬고 이렇게 했거든요.
디자인 맞추고 뒤에 막 병풍 같은 거 막.
근데 하다가 일이랑 갑자기 힘들어서 접고 일이 끝나니까 제가 퇴직금을 딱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퇴직금을 딱 받고 나니까 좀 놀까? <laughs> 한 두 달 정도 살 수 있는 퇴직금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두 달 놀면서 다음 이직 준비를 하자. 그래서 이제 트위치로 갔죠. 트위치로 갔더니 검은 사막 방송하려는데 저 아는 사람들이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기도 했고 검은 사막을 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검은 사막 방송은 사실 처음에 약간 길드 관련된 쟁길드였으니까 그 방송을 하다가 강화, 쟁 뭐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제가 막 쟁에서 강한 유저가 아니라서 결국 나중에 방송은 거의 낚시도 많이 했고 되게 초식 방송이 됐어요. 아, 이거 알피지 방송은 너무 힘들다라는 판단 하에 이천십칠 년 오월인가 유월쯤에 종게임 플러스 배그 이런 식으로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근데 이때 제가 아마 김철남? 뭐 각종 코스프레?
많지는 않지만 로고라도.
항아리 게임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쯤 팔로잉이 십오만이 됐어요. 그리고 이날 파트너 해지, 구독 버튼 해지가 갑자기 됐어요. 그러다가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일월 일일 유튜브 창설. 새벽에 열두 시에 딱 올리고 막 여러분 저 유튜브 올렸어요 하고 사람들이 와 하고 막 댓글 달아주고 그리고 일월 일일 때 막 라디오를 했었어요. 십이월 삼십일일에서 일월 일일 넘어갈 때 라디오 했었는데 제가 방송하는 순간 중에 행복, 제일 행복한 순간 중에 첫 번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아이러니하게도 딱 그 일월 일일 딱 시작될 때 진짜 좋았어요. 그랬다가 일월 일일 한 오후 다섯 시경 어, 채널 영구정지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laughs> 일월 십일일인가 아프리카 방송 사이에 입장 표명 유튜브 생방 영상. 한 오월 정도부터 유튜브 시-, 제대로 시작. 처음 뽑았던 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임시로 이렇게 외주라고 하죠. 이렇게 건당으로 하신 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제대로 다시 모집을 해서 이제 세 번째 두 분을 뽑아서 지금까지 일 년 반 넘게 계속 일을 같이 하고 있어요. 유튜브를 시작해서 배그랑 각종 랜덤 듀오, 제 인생, 제 방송 첫 달달각, 그의 이름 기억하십니까? 가족구.
누나 걱정 마.
왜?
내가 있잖아.
어, 랜덤 듀오인데 목소리가 너무 제 취향이고 막 말투랑 이런 게 너무 뭔가 마음에 들었는데 너무 어렸어요.
나 열아홉.
딱 이렇게 선 긋긴 했는데 되게 안타까운 그런. 좀 나중에 프랑스 명품 영상 이게, 이게 되게 잘 됐어요. 발렌시아가, 가브리엘, 코코 샤넬. 나 진짜 도비한테 도비야 프랑스 명품 발음 읽기 어떤? 어, 그거 하자. 피피티 그거 만들어라. 도비가 약간 엥? 막 이런 표현이 그거였거든요. 근데 되게 잘 됐어요. 뭐 그래서 무난히 하고 이제 이천십구 년 서른 살이라고 엄청 놀림당함. 그리고 이제 오월 이 차 입장 표명, 이 차 표명하고 이제 방황. 아, 파트너 BJ 언제 됐지 내가? 맞아, 그 중요한 걸 까먹었네. 발표하고 바로 팝이 됐지. 저희가 이거를 입장 표명을 하고 파비를 받고 싶다고 얘기를 해서 어, 흔쾌히 알겠다고 해서 날짜를 맞춰주셨어요. 아프리카. 근데 저는 약간 내가 인방을 이렇게 직업으로 하, 한다는 게 이거를 내가 해보려고 시도한 자체가 좀 기특하고 신기해요. 어. 오늘 좀 많이 하려고 했거든요. 오늘 첫 방, 아니, 두 번째 방송이라 팔로우 감사합니다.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아! 아!
아! 강! 가란다가 나왔다! 그아! 그자카가 나왔다! 아, 맥주! 맥주 마시면서 해야 돼. 맨정신을 못해. 누앙! 누베르가 나왔다. 여기 어려운 파트야? 쿠툼! 나왔다! 잡든가 말든가. 야, 나 모니터 부서졌어! 네, 지금 모니터가 그래서 이제는 음성만 돼요. 어. 일단은 어! 어! 언제 왔어? 아, 항정살 먹고 싶다. 이건 스시다. 좋아! 음식 사 종 세트 완성!
제목 제발 머리나게 해주세요.
아, 우리나 그리려고 했어. 저 망할 오리나 그리고 했잖아. 오늘 배그 안 할 거야. 오늘 왕자의 게임 할 거야. 내가 용이 된다! 예! 여기구만! 이거 내가 찾았어! 세상에!
우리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릴카 대기방은 릴카님의 검은 사성 클리어를 응원합니다.
울지 마! 라면 먹고 왜 쫓아 울고 있어! 시작! 내려갈 거야! 철남이는 내려갈 거야! 아! 담빌 거야! 시작! 담비 내려갈 거야! 사랑을 담아서 디바. 하지 말라고! 진짜! 진짜 하지 말라고! 아! 언다인이 그리워! 미안해! 나한테 이모라고 하던데. 뒤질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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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오래 걸려! 빠바바바! 아! 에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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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싸우면 옷을 벗는다 마? 옷을 벗잖아! 개좋다. 문자에 그따구로 할래! 아! 뿅! 우! 아! 아! 테트리스도 매우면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왜, 왜? 아!
물 어금니도 사라지게 해주겠어! 어금니 물 필요도 없게 해주겠어!
You said tomorrow. So just do it! Make your dreams come true! Just do it! Nothing is impossible! Just do it!
안녕. 어어어, 새로운 건데 저거, 저기, 저기, 저기 뭐 있지 않았어요? 다 이렇게 탁 하는 거.
환자분.
말왕자, 오늘 이 김철남이 널 개타겠어.
조금만 깎아주세요. 아산했어요.
아, 근데 님들도 이거 해보세요. 개재밌네. 님들 당장 이거 사세요. 어, 하나도 안 무서워. 진짜 일도 안 무서워. 봐봐, 너무 평화로운 스토리 게임이죠. 어, 나 잘 가림. 여러분들은 못 봤죠? 놀랬죠요. 아, 저거 좀. 어. 어, 안에 귀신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해줘야지요. 아, 엄마! 아빠! 와, 나이스. 이제 일 대 일인데. 마초도비님인데? 매니저끼리 싸우는데? 몸조리 잘하고, 알았지?
Tout est bien qui finit bien.
어, 나름 예쁜 거 같지 않아요? 눈이 되게 예쁜 거 같아, 내 캐릭터. 아, 이러고 뒤지라고? 제발 앞에 보라고! 제발! 진짜 계산만 하네, 진짜 사람, 진짜 인간들.
마칠대 일단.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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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어우!
이거 먹어야 돼 우리.
오지마! 오지마! 둘 다 하나. 저. 어, 아! 제거. 제거하겠습니다. 이겼다! 이 게임 저장 어떻게 합니까?
릴카 너무 잘하는데요?
날이 너무 좋아.
와, 릴카. 압도적 우승이었어요.
좋아. 아, 아, 왜 이렇게 못해, 너? 아, 너무 예뻐! 나 가지쿵에 있어, 얘들아. 뿅뿅뿅뿅. 와, 도비다!
와, 아이고, 와,
어, 그래도 팔십구 점이야!
Go, Sergeant.
아니, 내가 할 땐 나 무시해놓고 내가 우스워!
Save some fucking Russians. Yellow.
아, 안 된다. 어! 된 거야? 지금 오늘이 구백구십구 일일 거예요, 아마. 구백구십구 일임. 우리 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그 연, 연근이들 사는 동안 많이 벌 거예요.
사, 사랑해요.
다들 감사합니다.
천일 축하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Thank you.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어, 연근이분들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